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에서 샘솟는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북이스라엘 왕 엘라, 시므리, 오므리 왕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 왕조라는 말이 있죠. 이것은 같은 왕가에 속하는 군주의 가족 또는 그 가족이 다스리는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세습에 의해서 왕조가 이어지지요. 하지만 가끔은 혈통이 아니라도 아주 뛰어난 사람이 그 혈통을 잇는 경우 왕조로 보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조선 왕조 오백 년이라고 할 때 이성계가 아, 아, 이제 시작인 그 이씨의 후예들이 오백 년 동안 그 가문을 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마찬가지로 남유다의 왕조도 한 오백 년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 초대 왕인 사울 왕을 제외하고 사울 왕이 한 사십 년 정도 다스리고 나머지가 다 다윗 왕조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조는 한 사백오십 년 이상 쭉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처럼 한 가문이 막 오백 년 가까이 이렇게 이어진다는 것은 여러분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굉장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수많은 반란과 반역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북이스라엘의 경우는 반역의 반역이 아주 끊임없이 이어나, 이어져서 왕조가 몇 번이나 바뀐지 모릅니다. 오늘 북이스라엘의 그 왕조 가운데 첫 번째 왕조는 여로보암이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여로보암의 왕조는 그 아들 나답까지밖에 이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어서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럼 바아사의 왕조는 오래가느냐? 그렇지 못합니다. 바아사도 그 아들 엘라까지만 왕조가 이어지고 이어서 시므리가 그만 이 엘라를 반역하게 되죠. 그런데 시므리는 칠 일 천하로 끝이 납니다. 왜냐하면 오므리가 또 시므리를 반역해서 오므리 왕조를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처럼 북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왕조가 바뀌는 격동의 세월을 통해 무려 아홉 번이나 왕조가 거듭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가운데서 바아사 왕조의 마지막인 엘라 왕과 시므리 왕조, 그리고 오므리 왕조의 첫 사람인 오므리 왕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엘라 왕, 어떻게 최후를 맞이했을까? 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떠할까? 오늘 구 절과 십 절에 보시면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궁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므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이라 그랬습니다. 엘라는 시므리에게 죽임을 당할 때 신하의 집에서 연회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술에 취해 인사불성이 된 그를 시므리가 죽인 것이죠. 그런데 그가 이렇게 연회를 즐기던 때는 나라가 태평성대를 이루었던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들판에 곡식이 풍성하게 있고 먹을 것이 풍성해서 나라가 평안할 때 이런 연회를 즐기고 있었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가 이렇게 연회를 즐기던 때는 북이스라엘의 많은 군사들이 블레셋의 관할하에 있는 깁브돈이라는 곳에 출정해서 블레셋과 싸움을 벌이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나라가 불안정하던 때였다는 것이지요. 군사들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쳐 전쟁을 하고 있는데 잠도 제대로 못 자 생명의 위협 속에서 매일매일 살얼음판 같은 전쟁터에서 살고 있는데 왕이라는 사람이 연회를 열고 술에 취해서 그러고 있으니 이, 이, 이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무책임합니까? 이런 엘라 왕의 무책임함, 또 사명감 없음에 대해 분개한 시므리가 반역을 일으킨 것이죠. 당시의 왕들은 전쟁이 나면 군사 전체의 총사령관이 되어서 그들을 지휘하고 그들 앞서 나가서 싸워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처음에 아직 이스라엘 왕이 없었을 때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을 세워주소서라고 요구할 때 그들이 얘기한 게 뭐냐면, 아, 우리도 다른 나라 같이 왕이 우리를 좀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 같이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왕은 어떤 사람이냐? 앞서 나가 싸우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때까지 그들은 왕이 없다 보니 전쟁이 나면 갑자기 군사를 모집하고 오합지졸로 전쟁하다가 패배하기 일쑤였거든요. 그러니 이제 왕을 세우고 좀 잘 정비된 군사를 가지고 이 싸움을 좀 전, 진두지휘하는, 그래서 일사불란하게 군대가 움직이고 멋지게 승리하는 그런 나라 좀 이루어봅시다. 그래서 왕을 요구했던 것이죠. 사울 왕도 그랬고요. 다윗 왕도 그랬고요. 모든 왕들의 공통점은요, 전쟁 때마다 백성들의 앞서 나가서 전쟁을 수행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지금 엘라 왕은 어떻습니까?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현장에 없었습니다. 왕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고 있지 말아야 할 술 취하는 자리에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사명을 망각한 방탕한 왕, 결국 시므리가 처단하게 된 것이죠.
다윗 왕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후회스럽고 비참한 죄를 짓게 되었던 순간도 사명을 떠나 있을 때였습니다. 그의 신하들은 암몬과의 극렬한 전쟁을 치르고 있을 때 그는 마땅히 있어야 할 사명의 자리 전쟁터에 있지 않고 왕궁에서 낮잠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저녁에 일어나 왕궁 지붕을, 지붕을 한가로이 거닐다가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고 이것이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의 단초가 되었던 것이죠. 반면에 그의 신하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는 어떻습니까? 왕이 의도적으로 그를 전선에서 빼내어서 아내와 좀 편히 쉬도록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신하는 목숨 걸고 전쟁하고 있는데 나만 집에서 아내와 함께 쉴 수 없다. 양심의 가책이 되어서도 그는 집에 가지, 가지 않았습니다. 왕궁의 군사들이 머무는 곳에 머물러 있다가 그는 곧바로 전쟁터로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이와 같은 충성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영적으로 깨어서 맡겨주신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하도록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사명의 자리를 떠나서 영적으로 무장해제하는 순간 사탄 마귀는 바로 그곳을 틈타 공격해서 우리를 올무에 빠뜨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어떤 분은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는 분명한 하나님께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사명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우리 각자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첫 번째 사명입니다. 말씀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기도에 깨어서 또 예배의 자리를 떠나지 말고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 공동체를 위한 사명이죠. 교회의 공동체가 되어서 이제 교회를 교회되게 세워가기 위해 예배, 교육, 봉사, 전도, 친교 다섯 가지 교회의 본질에 충실하게 하셨던 것이죠. 이처럼 교회다운 교회로 내실을 잘 다졌다면 우리는 이제 또 다른 사명, 세상을 향한 사명이 있죠. 바로 영혼구원, 피조물 구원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이 귀한 영혼구원의 사명과 이 기후위기 시대 속에서 교회에 명령하신 시대적 사명인 피조물 구원의 사명. 여러분, 우리는 이 사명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처럼 귀한 사명 맡겨주셨는데 사명을 망각하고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누는 기도의 자리를 떠나 있거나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지 않거나 혹은 우리끼리만 좋고 이웃을 향해 사랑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그것은 곧바로 마귀에게 공격할 가장 좋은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엘라 왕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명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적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을 때 누구를 찾습니까? 사명의 자리를 떠나 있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있어야 할 그곳에서 맡겨주신 사명 충성할 때 악한 사람 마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갈 줄 믿습니다. 이처럼 사명의 자리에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두 번째로 이제 어, 시므리 왕인데요. 고려말 우왕 때 우군 도통사였던 이성계가 요동을 정벌하기 위해 군사를 이끌고 압록강 하류의 위화도까지 가죠. 여기서 이제 갑자기 개경으로 회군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변을 일으켜서 어 이제 조선이 시작이 되는데, 이 사건을 우리는 위화도 회군 사건이라 그러죠. 위화도 회군이 계기가 되어서 고려가 끝, 끝나고 조선 왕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시므리도 마찬가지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엘라 왕이 이렇게 연회를 즐기고 있을 때 시므리와 그의 군사들이 깁브돈에서 블레셋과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므리가 갑자기 군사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회군을 한 거죠. 그리고 엘라 왕을 죽이고 시므리 자신이 왕이 된 것입니다. 깁브돈 회군 사건, 이렇게 이름을 부를 수도 있겠습니다. 아마도 그는 무책임하고 무능하고 백성들을 돌보지 않는 왕을 처단한다라고 하는 정의감에 불타서 이 일을 시행했을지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시므리가 깁브돈에서 회군할 때 다른 군사들은 전적으로 그걸 지지하지 않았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에 그랬습니다. 시므리 역시도 군사들을 전쟁터에 버려두고 일부 군사만 이끌고 회군을 해서 왕을 죽이고 자신이 스스로 왕을 자처한 것, 이것이 군부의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남아있던 군사들이 당시 군대 지휘관이었던 오므리를 자기들끼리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이 오므리가 남은 군사들을 다 이끌고 기브돈에서 왕궁으로 와서, 이 왕궁이 당시에는 디르사라는 곳에 있었거든요. 디르사의 성읍을 에워쌉니다. 그러자 시므리는 자포자기하는 마음으로 불을 지르고 자살해서 죽고 말죠. 십팔 절에 보시면 시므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그랬습니다. 이렇게 시므리는 칠 일 천하로 자신의 왕권을, 왕조가 마감되었습니다. 아마도 시므리는 반역을 일으켜서 악한 왕을 죽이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정의의 사도다, 정의의 사람이다 칭찬해주고 자신을 다 지지해 줄 거라 아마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정의로운 목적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 방법이 불행하다면 하나님도 인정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로부터도 인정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목적이 정의롭다면 그 목적을 이루는 수단도 정의로워야 하나님께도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 분향하기 위해 불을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분향한다는 것은 선한 목적이 아닙니까? 하지만 그 목적을 이루는 방법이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불을 들인 것이 아니라 다른 불로 분향을 하다가 하나님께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사울 왕도 그랬어요. 사울 왕이 전쟁을 하나님께 맡기며 제사를 드리고 전쟁을 개시하려는 선한 목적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나가 싸우시는, 하나님이 주관자가 되시는 전쟁으로 이 싸움을 싸워야 되겠다라는 선한 목적을 세웠죠. 그러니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이 전쟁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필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사를 드려야 할 사무엘 선지자가 오지 않자 왕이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게 되죠. 자신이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해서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아무리 목적이 선하다 해도 방법이 틀렸어요. 결국 여호와의 영이 그를 떠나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다윗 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저 아비나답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선한 목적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 일을 행하는 방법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이 아니라 인간적인 방법으로 법궤를 수레에다가 태워서 옮겨오다가 그만 웃사가 죽어버리고 말죠. 그래서 옮기다가 멈췄어요. 두 번째 옮길 때는 정확하게 성경에서 법궤를 어떻게 옮겨야 되느냐? 아, 고라 자손이 어깨에 메고 옮겨야 되는구나. 이 말씀을 확인하고 말씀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대로 옮겼더니 선한 목적을 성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성경의 교훈들은 시므리의 반역이 무엇이 문제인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의 목적은 분명 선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방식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선한 목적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교회에서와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들을 선한 목적을 세웠다면 그 일을 이루어가는 방법도 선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행하는지 늘 살피면서 우리의 목적과 방법이 모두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행해서 선한 열매를 거두는 우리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왕조는 오므리 왕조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제 시므리가 죽, 죽죠. 그러자 백성들이 두 패로 나누어집니다. 오므리를 따르는 백성들이 있고 디브니라는 사람을 따르는 백성들, 이렇게 둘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분열하여 싸우기를 오 년 동안을 행했어요. 그 과정에서 오므리가 점점 세력을 얻게 되었고 결국 승리하고 오므리가 왕위에 오를 수 있게 되었죠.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오므리는 십이 년간을 통치하면서 어, 이제 수도를 디르사에서 사마리아로 옮기는 대역사를 완성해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큰 일이었습니다. 그가 뛰어난 인물이라는 것을 이 한마디로 보여주는 것이죠. 정치, 군사, 행정 다방면에서 그는 뛰어난 업적을 남깁니다. 그래서 이방 나라였던 앗수르 사람들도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야, 여기는 오므리의 집이다 라고 불렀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인간적으로 능력이 뛰어나고 대단한 업적을 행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부정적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가 이처럼 모든 백성의 추대로 왕이 될 만큼 인기도 있었고 자기 나라뿐만 아니라 이방 땅에서도 이름을 떨칠 만큼 유능한 인물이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그의 삶은, 그의 왕으로서의 사역은 아무 의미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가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관심, 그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생각하고 사람들의 기준이 되어 사람들을 만족시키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칭찬해 줄까 하는 일들을 행하다 보니 많은 업적을 쌓을 수는 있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이라도 그냥 사람들이 원하는 일이라면 무조건 서슴없이 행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오므리의 행적을 통해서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대한 모세의 생각은 시편 구십 편에 잘 나타나 있죠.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기간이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의 인생이란 풀의 꽃과 같고 인생에 자랑할 것은 수고와 슬픔밖에 없는 참 허무하고 헛된 인생이라는 것이지요. 이 세상의 모든 돈, 권력, 지식 다 가졌던 솔로몬도 인생이 헛되다고 하는 것을 다섯 마디로 표현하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러나 모든 인생이 다 헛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은 이 헛된 인생을 가치 있게 하고 빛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구십 편에서 모세는 노래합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매일 아침 주님과 만나는 시간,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주님의 인자하심을 누리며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사랑받으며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되고 가장 가치 있고 정말 행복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솔로몬도 전도서 십이 장에서 인생을 가치 있는, 가치 있게 하는 유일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일 뿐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우리 인생은 그 어디에도 만족이 없고 행복을 찾을 수 없지만 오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인생, 가장 가치 있는 인생, 인생의 본분에 합당한 인생을 살게 되노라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므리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고 칭송받기 위해 그가 가진 모든 능력을 다해서 많은 업적을 쌓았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싫어하는 일들, 악한 일들도 스스럼 없이 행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는 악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고 말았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노래 중에 황가람 씨의 나는 반딧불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가사를 보면 나는 내가 별인 줄 알았어요. 하늘에서 떨어진, 줄, 떨어진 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작은 벌레, 개똥벌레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걸 안 다음에도 그는 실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반딧불이로서 작은 빛을 내고 있으니 이 빛이 남아 어디선 빛나는 삶을 살겠다라는 정말 희망적인 내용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다 자신을 빛나는 별이 되고 싶어합니다. 자신을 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번 사는 인생 거창한 업적도 남기고 크고 위대한 일들 행해보자 라는 생각을 하지요. 하지만 그렇지 못한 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 사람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인생의 업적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으면 매일 매 순간이 행복해집니다. 주님께서 내게 주신 빛만큼 빛나는 인생을 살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기준으로 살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해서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 정말 가치 있고 빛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엘라 왕은 사명의 자리를 떠나 술 취한 자리에 있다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주님, 기름 부어 세우신 직분자로서 사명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므리 왕은 선한 목적을 위해 악한 방법을 시행하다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올 한 해 목적하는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한 열매 맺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람을 기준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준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살면서 가치 있고 빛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